네, 지금 칠 화가 시작되었습니다. 헉, 벌써 칠 화가, 칠 화까지 갔다니. 이거 실화임? 실화? 칠 화? 네, 오늘은 어, 실화 같은 칠 화를 열어보도록 할게요. 저희가 저희 멤버들이랑 지내면서도 저희 멤버들에 대한 사소한 그 감명 깊은 사건들, 그 포인트들 때문에 어잉? 안녕 하트. 저희가 그때 또 현아 선배님 노래를 한창 흥얼거렸었거든요. 뭐 잘 나가서 그렇지 뭐, 뭐 엄청 따라 불렀었는데 그때 이제 verse 부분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. 막 룩 이게 내 원래 스웩 막 이런 가사가 있는데 아무튼 그 가사가 있는데 어, 또 누군가 또 그걸 흥얼거리고 있었죠. 예린 언니가 그 노래 흥얼거리고 있었어요. 막 룩 이게 내 원래 스웩 막 이러고 있었는데 아마 제 멤버 중에 한 명이 코 부분이 이렇게 어디 이렇게 쓸려가지고 메이크업이 코만 벗겨졌나 봐요, 누가. 그래서 한 멤버가 아, 나, 아, 나 코 벗겨졌네. 뭐 수정해야지. 이렇게 코, 코 수정해야지. 이렇게 말하는 순간 예린 언니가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막 룩 이게 내 원래 스웩 이렇게 노래 부르다가 그 소리가 들리니까 룩 이게 네 원래 노즈 이런 <laughs> 아니 그 지, 지금은 그냥 그런데 그때 왜 이렇게 웃겼는지 그 되게 아무렇지도 <laughs> 아무렇지도 않게 불렀던 그 룩 이게 네 원래 노즈 했던 게 너무 웃겨가지고 그때 진짜 그때 한바탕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자기 전에 이제 잠들려고 누웠는데 그 소리가 또 맴도는 거예요. 룩 이게 네 원래 노즈 이게 맴돌아가지고 또 혼자 개인적, 개인적으로 십 분 더 웃다 잤습니다. 아, 맞아. 아, 이거 공감해요. 노네임님께서 지하철에서 웃긴 거 생각나면 미치겠다고. 이거 압니다. 이거 진짜 민망하거든요. 그럴 때는 무조건 시, 시선을 핸드폰으로 돌리세요. 핸드폰 때문에 웃긴 척. 그냥 이러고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<laughs> 이거는 약간, 어, 약간 조금 위험, 이렇게 뭐라 해야 되냐, 살짝 이상해 보일 수 있, 있기 때문에 이렇게, 이렇게 웃기면은 그냥 무조건 핸드폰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시선 처리를 하세요. 네, 나름대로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댓글에 하트가 너무 많네. 나도 하트. 요즘 하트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. 또 뭐가 있지? 이건가? 이건가? 하트, 하트. Buddy, 내가 할 말이 뭐게? I love you. Good night. 야! 안녕.